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결혼을 일찍 하게 되었는데요. 남편과 저는 팔 년 동안 장기 연애로 결혼을 일찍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어린 제가 이상한 건지 시어머니가 이상한 건지 끝까지 들어보시고 판단해주세요. 남편과 저는 어릴 적부터 같은 동네에서 유치원 다녔던 사이인데 저희 아버지가 군인이셔서 제가 다른 지역으로 이사오고 나서부터는 연락이 끊겼어요. 그러다가 대학교 동기로 우연찮게 다시 만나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적 시어머니를 봤던 기억도 어렴풋이 나고 저희 집과도 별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상견례 자리에서부터 화기애애했습니다. 시댁 식구들과 저희 친정 식구들도 어떻게 이런 인연이 있냐며 다들 축하해 주셨고요. 그렇게 별 문제 없이 결혼까지 하고 큰 사건 없이 무난하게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남편이 퇴근하고 오더니 밥도 시원찮게 먹고 젓가락만 허공에서 놀리는 겁니다. 자기, 밥이 입에 안 맞아? 혹시 국이 간이 좀 덜 됐나? 내가 퇴근하고 급해서 간을 못 봤거든.
아냐 자기, 밥은 너무 맛있어.
근데 왜 이렇게 못 먹어? 무슨 고민 있어? 그러자마자 남편 입에서 나오는 말이 기가 막힌 겁니다.
사실 아까 회사에 있을 때 엄마가 연락 왔거든.
어머니께서? 왜? 무슨 일 있으시대?
아니, 그게
뭐길래 그래? 뜸들이지 말고 말해봐.
엄마가 전화와서 자기 친구들 며느리들이랑은 매일 깨톡도 하고 그런다는데 자기랑은 어쩌다가 한번 연락하니까 그게 내심 서운했나 봐.
그 말을 듣자마자 머리가 띵했습니다. 저는 내성적이기도 하고 애초에 살가운 성격이 아니라 한 번씩 전화드리긴 하지만 깨톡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중간에 껴서 저렇게 밥도 못 먹고 말을 꺼내는 남편을 보니 깨톡이 뭐 어렵다고 노력해보기로 했습니다. 내가 내일 어머님께 톡 드릴게. 걱정 말고 어서 밥 먹어 자기.
정말? 이해해줘서 고마워 자기. 자기밖에 없다 정말.
그제서야 밥을 넘기는 남편을 보며 많이 고민했겠다 싶더라고요. 그렇게 다음 날이 되어서 출근하자마자 저는 어머님께 톡을 했고 어머니는 읽고 나서는 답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른들께서 보셨으면 됐다는 생각으로 회사 업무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톡을 하는 건 저도 힘들어서 삼, 사일에 한 번씩 정도 안부톡을 드렸어요. 근데 어머니께서는 매번 확인만 하시고 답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점점 주기가 길어지면서 저희 부부가 처음으로 맞이하는 설이 되었습니다.
엄마, 우리 왔어. 우와, 이게 다 뭐야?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희 왔어요. 와, 어머니 이거 다 차리신 거예요?
너네 온다고 간만에 좀 차려봤다.
어머니께서는 한상 가득 차려놓고 저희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동안 열심히 톡 드린 게 이뻐서 그런가? 하며 부랴부랴 자리에 앉았습니다. 명절이라 술이 한 잔 두 잔 오고 가더니 갑자기 어머니께서 눈물을 보이시는 겁니다.
엄마, 왜 그래? 왜 갑자기 울어?
어머니 왜 그러세요? 괜찮으세요? 저희 부부는 당황하여 물어보았지만 어머니께서는 한참 동안 말을 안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시댁 식탁 위에는 한순간에 불편한 공기로 가득 찼습니다. 저희는 눈치 보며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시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며느라, 내가 이런 얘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형우애미가 그동안 서운한 게 많았단다.
네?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자 시어머니께서는 갑자기 말을 줄줄 하시는 겁니다.
내 친구들은 며느리랑 여행도 가고 쇼핑도 하고 한다는데 나는 친구들이랑 만나면 벙어리밖에 못한다.
어머니, 제가 깨톡으로 계속 안부 연락 드렸잖아요. 안 그래도 형우 씨가 힘들게 얘기하길래 제 나름 노력한 거예요.
친구 며느리들은 깨톡은 기본이야. 카페 가서 브런치도 같이 먹고 어쩌다 갑자기 찾아와서 드라이브도 간다는데 나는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할 말이 없다.
그 순간 저도 너무 서운하고 참아왔던 화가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 어머니도 제가 톡할 때마다 답장 안 해주셨잖아요. 그래도 저는 계속 톡 드렸는걸요. 그 다음에 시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정말 가관이더라고요.
어른이 답장 안 할 수도 있지 당연한 거 아니냐?
어머니, 저 원래 낯도 많이 가리고 살가운 성격이 아니라 제 나름 많이 노력한 거예요.
에휴 됐다. 나만 서운하고 나만 그런 거지?
술도 취하시고 말도 더 이상은 안 통할 것 같아 남편에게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눈을 피하고 도와주지 않는 겁니다. 시아버지께서도 묵묵히 방관만 하고 계시고 저 혼자 낙동강 오리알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 순간은 매초 매순간이 정말 느리게 느껴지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계속 훌쩍거리시더니 안방으로 들어가시고 시아버지께서도 뒤따라 들어가셨습니다. 저는 그 길로 아파트 주차장으로 내려와 혼자 차에서 엉엉 울면서 친구에게 전화했습니다. 남편도 저희 친정에 살갑게 연락 한번 한 적이 없는데 제가 잘못한 건가요? 결혼하고 처음 맞는 명절인데 이게 말로만 듣던 고부 갈등인지 너무 스트레스 받습니다. 저의 입장이 이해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계속 시어머니 입장에 맞춰주면 한도 끝도 없이 바라기만 하실 것 같은데 먼저 결혼하신 인생 선배님들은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소중한 조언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